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이월 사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그 중에 이십구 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오 장 전체에 이르는 족보 중에 일부이지요. 오 장은 구체적으로는 아담의 족보입니다. 아담부터 시작해서 노아에 이르기까지 이름들을 나열한 족보입니다. 이 족보의 성격은 믿음의 족보, 하나님의 자녀들의 족보라고 할 수 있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누구인가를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한 동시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뜻을 어떻게 이루어가는지를 보여주시고, 그 사람들, 해당하는 사람들, 구원의 역사가 흘러내려가는 통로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갔던 사람들, 어떤 사람인지 살펴보시고 우리가 그런 믿음의 사람들과 어떻게 같이 살아갈 수 있는지를 고민하면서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들이다 라고 할 수 있죠. 이십사 절에 보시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은혜의 통로로 삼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 통로, 구원의 통로가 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특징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에녹이죠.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에 가든 하나님께서 데려가신 사람들, 여러 명 나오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에녹입니다. 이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말은 하나님과 같이 걸었다는 얘기니까요. 하나님의 발걸음을 같이 걸었다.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시는 일에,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시는 일에 쓰임받고 참여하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 하는 것은 이처럼 하나님의 뜻에 동행하는 것이므로 마치 하나님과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을 품고 믿음으로 살았다고 할 수 있겠지요. 음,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 중에 이보다 더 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고마운 사람들이 있지요. 많이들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고마운 사람, 귀한 사람, 그런 사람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나와 같은 마음으로 같은 길을 꾸준히 걸어간, 함께한 사람들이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가족이요, 동지요, 동역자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같이 이루는 지체들이라 할 수 있겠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 인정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서 하나님의 족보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었다. 이런 사실을 한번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할 것은, 하나님 오늘도 내가 계획하고 생각하고 준비하고 내 앞에 펼쳐진 삶이 있지만 그 와중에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을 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가신 길을 뒤따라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고 구원의 역사를 함께 펼쳐갈 수 있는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안위를 전하는 사람입니다. 이십구 절 이름을 노아라 했지요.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인생은 수고 그 자체이지 않겠습니까?
열심히 이렇게 살아도 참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 같이 수고와 땀을 흘릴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인데, 그런 인생들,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항상 하시는 일은 위로자를 보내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돕는 자들을 보내주십니다. 특별히 가장 연약하고 가장 낮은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때 하시는 일은 위로자를 보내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시고, 그래서 다시 용기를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 일이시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우리에게 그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라. 그 성령이 바로 보혜사 성령이지 않습니까? 위로자 성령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가 어떤 형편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위로자 성령, 보혜사 성령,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함께 하시는 방법이었죠. 우리가 아무리 어려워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격려하시고 인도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에게도 위로의 직분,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늘의 위로를 얻고 믿음으로 살고 구원받은 자로 살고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에 나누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위로하는 일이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을 위로해서 구원받은 은혜가 넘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이 목표하시는 일이요, 우리가 참여해서 마땅히 해야 되는 일입니다. 낙심한 자를 위로하고 믿음이 연약한 자를 위로하고 그들의 믿음이 불일 듯하게 다시 일어나게 하는 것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는 일이기도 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족보, 하나님 나라 사람들의 족보는 이런 하나님의 뜻이 면면이 흐르는 이름의 연결 계통이라고 볼 수 있죠. 아담부터 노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물로 심판하셨지만 어떻게 다시 구원의 방주를 띄우고 사람을 하나님 자녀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실 것인지, 이렇게 위로자를 보내시고 동행하는 사람들을 보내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사람들을 계속 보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그 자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족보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들이 누구이며 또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로 사는 사람들이요, 동시에 그 위로를 세상에 전파하여 구원의 역사를 써가는 사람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이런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자기 믿음 돌아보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래전부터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고 불순종하고 또 심판받을 수밖에 없이 죄가 가득할 때도 하나님은 그 사람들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할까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를 찾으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을, 또 구원의 뜻을 전할 사람들을 찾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 믿음으로 산다는 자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로로 이 땅에서도 천국의 평안을 이렇게 누리면서 경험하며 살아가는 믿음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 끝까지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 구원의 뜻을 전파함으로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들 또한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피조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